개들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주인이 딱딱 밥을 좀 챙겨줬으면 뭐하러 나가? 안 나가지. 근데 뭐 집에서 먹을 것도 안 주고 맨날 그러면 이제 바깥에 뭐 쓰레기라도 주워 먹으러 돌아다니고, 그러다가 보면 또 주인이 가봐야 발길로 차고, 그러니까 집에 가도 또 주인이란 생각도 안 들으니까 다 몰려서 다니는 게, 그럼 또 위험하다고 또 더 총 쏴서 다 죽이는 거 한 마리당 50만 원씩 또 주고, 말이 안 되는 것들을 계속 하고 있잖아. 근데 우리가 아무도 얘기 안 해. 그냥 말도 안 돼. 우리끼리 뭐 어쩌고저쩌고 말도 안 되잖아. 이거 끝이야. 저쪽에다 얘기를 해야 되잖아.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. 근데 우리끼리만 어쩌고저쩌고 하고 끝나. 그러면 저쪽에서 아무 일이 없는 줄 알아. 이제 우리가 불만이 없는 줄 알아. 그러니까 우리가 다 저쪽에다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. 우리가 지금 이렇게 저기 뭐 개 잡아먹고 이듯이 개를 먹는 사람이 있을 뿐 식용개라는 건 없잖아요. 그거는 예, 식용개라는 단어가 국어사전에도 없어요. 아예 없어. 그리고 농림부 장관이, 농축 장관이 얼마 전에 국감에서 뭐라 그랬냐면, 누가 이제 얘기할 때 뭐, 식용개 문제를 뭐 어떻게 해결해, 그러니까, 식용개라는 건 없습니다. 얘기했어. 지 입으로 그 자료도 나는 갖고 있으니까 식용개라는 건 없습니다. 그냥 단지 개일 뿐입니다 하고 딱 얘기를 했어. 그건 맞는 말이지. 단지 개를 먹는 거지. 그 말이 안 되게. 다 알다시피 식품위생법이 없어서 개를 먹으면 안 되는데도 사람들 먹고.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법에 맞지도 안 돼도 그거를 너무나 태연하게 하고 있는 거라. 근데 그거를 계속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말을 안 해서 그래. 아무도 말을 해봤자 몇 명 오르륵 얘기하고 끝나. 그러면 저쪽에서 뭐 별일 없어 괜찮아 그냥 가. 뭐 이렇게 그냥 가버린다고. 그러니까 우리의 무관심과 우리의 방치 때문에 우리나라 개들은 저렇게 고통당하고 힘든 거라. 그 사람 정부에서 하라고 그래서 하는 거야. 그 사람 잘못이 아니지. 하라고 하는 놈이 잘못이지. 지금 개농장은 정부에서 백신도 공짜로 주지. 또 건축하기 따르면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지. 또 돈을 무이자로 또 줘요. 우리 세금으로 다 써주는 거야. 그렇게 거기다가. 그거를 우리가 그냥 두니까 얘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계속 하는 거야. 그걸 못하게 하고, 또 이거 법에 맞지 않지 않느냐. 지금 다들 키우고 있고 반려인 그렇게 이거 안 된다. 식용 금지해라. 더 이상 이제 관습이고 뭐고 이제 뭐 이거 안 된다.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기를 안 해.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이 계속 가는 거지. 요새 뭐 집회한답시고 그 파주에서 왜 경매장 요새 이제 그 거기 가서 이제 앞에서 이제 소수가 하는데, 거기는 이제 그 저 개농장 애들을 가득 차에 실어요. 트럭에다가 철망에다 쑤셔 넣어갖고 거기 와서 차떼기로 이제 그 경매하는 거야. 뭐 나무를 쑤시고 뭐 거기서 막 뭐 훔쳐갖고 막 이쪽으로 옮기고 차에다 막 갖고 가고 막 이제 하는 거야. 이제 거기서 이제 빼서 그 지옥 같은 잔인한 거는 안 보면 또 몰라. 그 놈은 인간들도 아니야 진짜. 대하는 거 보면은 그것들을 끊임없이 수없이 전국에서 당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의 방치와 무관심 때문이지. 조금만 얘기하면 돼. 우리가 싸우라는 거 아니야. 그 사람들하고 싸울 필요 없어. 왜 그 사람들하고 싸워? 법을 그렇게 만들어놔서 그 사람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. 그래서 조금만 짬짬이 뭐 집회 나오라는 것도 아니고, 나랑 페북이나 이런 데 친구가 되면 공유만 해주면 된 거야. 무료 칩, 왜 등록도 무료인데 왜 칩은 왜 돈을 받아? 개 키우는 사람은 뭐 봉이야? 말이 안 돼요. 지금. 왜냐면 우린 지금 사료 사지, 간식 사지, 옷 사지, 집 사지, 또 병원비 그런 게 다 세금을 얼마나 내냐면 사치품 값을 내요. 퍼센테이지를 10%씩. 보통 사치품 우리가 물건 살 때 뭐 외제 화장품 산다든가 이런 거 할 때 그 10%씩 그 엄청난 세금을 내는데, 얘네들이 사치품 우리가 갖고 있는 거냐고. 왜 그렇게 세금을 내게 하냐고. 당연히 정부에서 등록만 하는 거지. 학원비 내는 게 아니라. 이건 그냥 누구나 이렇게 등록만 하는데 왜 돈을 받냐고. 그러니까 이것도 무료로 해야 되고, 일단 등록을 다 똑같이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를 이제 그 광견병 주사도 다 일일이 맞춰야 돼요. 문제 없이 마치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개가 이제 죽으면 이제 소멸 신고를 또 해야 돼요. 처음에 등록했듯이 이게 뭐 어디가 아파서 죽었다 뭐 이러면서 이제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서 구청에다가 소멸 신고를 해야 돼요. 그렇게까지 이제 해야 되니까 귀찮아서 안 키워요. 웬만한 사람들은 시골에서. 짜증나지. 주사 맞으러 안 가면 벌금 내야지. 얘가 집 나갔는데 또 유기죄로 300만 원 벌금이지. 누가 키우겠어. 그리고 그거하고 뭘 누가 잡아먹어. 차라리 말지 그거를. 아이 집 나갔어요 하면 유기죄래 300만 원 벌금이래 못 잡아먹지. 그러니까 한 차례 이게 그 문제가 생기더라도 이제 이렇게 결정이 나서 밀어붙여 놓으면 이제 정리가 된다는 거지. 이게 이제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다 같이 대선 전에 지금 9개월 남았잖아요. 9개월 사이에 나랑 페북 친구를 하고 인스타 그 뭐 친구하고 그렇게 해서 공유만 해줘. 우리 이야기는 뉴스나 신문에 안 내줘요. 하고 싶어도 안 돼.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유튜브 하는 사람들한테 오면은 그 사람들한테 내가 동물법 얘기를 할 때 이거 얘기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유기견 얘기는 난 안 한다. 다 하는데 뭐하러 또 얘기하냐고. 안 한다고 다 내보내게 돼. 삭제하면 안 된다고 이제 다 이제 신문사 유튜브도 있잖아 지금.
삭제 안 한대. 그냥 갖고서 다 삭제해. 그래갖고 맨날 이 유기견 애들만 이제 보이는 것만 한다고. 그래서 낼 수가 없어요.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인사에 방에 속해 있는 거라 다 잘라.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SNS예요. 자연스럽게. 안 그러면 뉴스에서도 못하지, 뭐 어디 뭐 그 대담 같은 데서도 못하지, 신문에도 못하지, 아무것도 못해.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SNS나 유튜브나 이런 데만 이제 할 수 있지. 그래서 우리가 우리끼리 이거 안 되잖아, 안 되잖아, 야 큰일 나 이거 막 이러면서 수수수 이렇게 하면은 제일 힘이 커요 이게. 근데 그거를 공유도 귀찮아서 안 하고, 아이 뭐 누가 알아서 하겠지 뭐, 하루 이틀 하다가 귀찮아 이렇게 돼버리면 또 방치가 되는 거야 이제. 그러면서 끝없이 악순환이 되는 거야 이게. 그래서 그 피해는 또 우리가 다 맞아요. 한국 사람들 개 먹는 놈들 아우 더러워 막 이러고 해서 또 손가락질 한다든가. 그래서 유기견이 많이 생기면 얘네들 포획하는데 30만 원, 또 열흘 동안 보호하는데 또 3, 40만 원, 또 주사약 값도 따로 또 한 20만 원. 그럼 한 마리당 100만 원이 들어가요. 그 수많은 애들을 다 15수마다 다 한 100만 원씩 한 마리씩 들어가는, 그게 다 세금인 거지. 그걸 뜯어먹는 것들이 이제 또 있고, 우리 돈으로 다 쓰는 거니까. 그래서 우리가 빨리 이거를 그만두게 해야 세금 그렇게 어이없이 안 나가고 그것이 정말 필요한 데 쓸 수가 있고. 그런데 거기만 안 들어가면 해도 애들 지역마다 공원 다 만들어줄 수 있어요. 나는 이제 나이가 이미 들었지만 자기네는 아직 젊고 자기네 세대가 이제 돌아와야 되잖아. 자기네가 월급 타서 맨날 세금을 다 뺏기고 나면 못 잖아. 그러니까 내 돈은 내가 지킨다. 예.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말을 해야 돼. 이제 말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개인은 약해. 근데 다 같이는 안 약해요. 9개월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것도 지나면 5년 후에요. 대통령 선거가 제일 크잖아. 이게 또 요 9개월 사이에 우리가 해결 못 보면 5년 기다려야 돼. 평소에는 이게 법이 절대 통과가 안 돼. 가장 쉽게 공유를 하기로 해. 누가 사람들이, 친구들이 야, 너 요새 뭐 그렇게 복지 그런 것만 자꾸 자꾸 하냐 맨날. 그러면 야, 이거 다 예, 전체를 위해서고 애들 위해서고 이렇게 하니까 너도 해. 뭐 이렇게 이거 딱 9개월까지만이야. 더 오래도 안 해. 뭐 이제 예. 그렇게 해서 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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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 계속 나중에 세뇌가 돼요. 이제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이걸 계속 공유를 하는 거야. 공유를 하면 세뇌가 돼서 그래 동물원 무료로 해야 돼. 어느 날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. 이제 그 처음에 관심도 없던 사람이 그거 무료로 해야지. 서울시고 따로 있어. 이렇게 세뇌가 좀 그렇게 되거든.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이제 한 몇 달 후에 우리가 이제 공청 같은 거 듣잖아. 그러면은 그래, 이거 해야 돼. 이렇게 얘기가 되거든. 안 그러면 그 전에 보면 뭐 식용개 무슨 소리야. 내용도 모르겠고 왜 취급을 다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유기견이 이렇게 뭐 없어진다는 얘기도 이해가 안 되고, 그러면 그걸 안 하게 돼요. 소수가 뺑 돌다가 한 달 끝나면 또 안 돼. 우리는 시민으로서 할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내는 건 다수잖아, 이게. 내가 무슨 힘이 있겠냐고. 내가 돈이 많아, 무슨 뭐 백이 좋아, 뭐 나이가 뭐 젊어서 힘이 뻗쳤고 뭘 해. 그러니까 절실하게 뭔가 하면 된다는 거죠, 우리가. 그래서 해주시면 공유를 좀 해주세요. 네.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그 조금만 신경을 써주면, 난 봉사하는 건 바라지도 않아. 어떤 거 바라냐고 얘기하면, 여기는 어떻게 내가 겨댕기면서 또 어떻게 하겠어. 근데 이거는 공유는 나 혼자 못해요. 내가 하면 내 한도가 있어. 그러니까 야, 봉사하지 말고 그냥 공유만 좀 하루 좀 해주면 안 되니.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. 아니, 지금 급한 건 그거니까. 이게 큰 게 해결이 돼야지. 유기견 그게 해결 안 되면 더 많아지지. 여기 청소한다고 없어지잖아요. 더 발생될 거 잘라놓지 않으면 점점 더 많아져요.
아니, 말을 지워야지, 말을.
그래서 처리하는 거는 내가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, 이거를 우리가 계속 유기견을 처리했잖아요. 그럼 번식장, 경매장, 펫샵이 계속 돈 벌어요. 걔들이 돈 벌고 팔고 하는 거 사람들이 사서 좀 키우다 버린 거 우리가 다 뒤처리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할 게 아니라 먼저 못하게 막는 걸 해놓고 나머지 어쩔 수 없이 지금 나온 거를 우리가 처리하면 되는데, 그걸 안 하고 이것만 하면 계속 걔는 신나게 돈 버는 거야. 건강한 애들을 조금 어떻게 산업으로 이용하는 건 좋지만, 지금 그 더러운 데서 새끼 빼고 하면서 거기다 또 피를 뽑아 먹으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. 이게 사람이 벌 받지. 그렇게 하는 건 아니겠죠. 이거는 이렇게 하고 딱 얘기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지. 그거 안 하면 안 되고 하는 게 당연한 거. 상식적인 얘기, 법도 아니야 이거. 상식이지. 그래서 이런 얘기 하려고 내가 이렇게 잡은 거야. 집에 있는 개랑 똑같은 애들이야 이제. 그 개농장의 개들도 거기 뭐 리트리버도 있고 다 있잖아요. 허스키도 있고 다. 걔들이 왜 식용개야. 그러니까 법이 말이 안 되지. 나도 얘들하고 같이 하다 보면 눈 보고 얘들 한 집 보면 아, 이게 막 가슴이 동글동글 하는 거야. 이런 애들이 지금 그렇게 당하고 있다. 얘들 다 알잖아. 고통스럽고 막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 다 하는데, 그 애들이 그 소름 끼치는 그 공포와 그게 그거 생각하면 자다가 벌떡 일어나게 되는 거야.
입양에 관한 거니까 그러면 입양 후 이야기 이렇게
이러고 있을 때가 내가 아니지 이러면서 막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하면 금방 끝날 걸 계속 이렇게 <laughs> 시간이 가는 거야.
입양 후 이야기?
칩을 하면 일단 그렇게 골치 아프니까 안 키우게 되고, 그 대신 내가 정부에 얘기한 건 뭐냐면 1년에 3만 원씩 내겠다. 애들 키우는 값을. 그걸로 우리가 애들 길에다가 휴지통, 뭐 이거 뭐 배변통 이것도 길거리에 휴지통처럼 뜨문뜨문 해놓고 애들 산책길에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펜스를 쳐서 지역마다 그 돈은 우리한테만 쓰는 거야. 이제 거둔 돈은 그렇게까지 우리가 갈 수가 있으니까, 그거는 정말 키우고 싶은 사람이 이제 키울 수 있을 때 이제 그렇게만 만들면 유기견도 없어지니까 세금도 많이 안 쓰게 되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가슴 아플 일도 없고 이제 그래서 공유 좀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. 나도 처음부터 알았겠어. 내가 사회생활도 모르는 사람이야. 어쩔 수가 없이 알게 된 거죠. 이렇게 조금만 하면 돼요. 별 볼일 없어도 진짜 진심으로 하면은 돼요.
네.
바꾸죠.
서서 하고. 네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